라고 하면요.
네.
각 x는 c 더하기 b잖아요.
네.
그 다음에 각 y는 a 더하기 c고 각 z는 a 더하기 b잖아요. 그럼 이거를 각각 더했을 때, 근데 저희가 말했듯이 삼각형의 내각의 크기의 합은 180도니까 그게 두 개 있으니까 360도라는 걸 알 수 있어요.
네. 오, 오, 그렇게 깊은 뜻이 있네요. 그럼,
오각형. 좀 이상하긴 한데. 이렇게 하면은 삼각형이 3개가 나와요.
네.
그래서 180 곱하기 3.
음.
육각형도 다 똑같이 이렇게 나눠주면 되거든요. 그래서 여기다가 180을 곱하는 거예요.
오, 대박! 선생님! 대단해요! 어떻게 이런 멋진 공식이 이렇게 자동적으로 나와요, 선생님? 저는 열심히 외웠어요.